안녕하세요, 비제이유입니다. 여러분들은 호튜브 사랑 덕분에 천 명 이벤트를 시작한 지 불과 한 달 만에 어, 벌써 이천 명을 넘어섰습니다. 일단은 뭐 감사하다는 말을 여러분들께 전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감사하는 마음을 그냥 말로만 전하기보다는 이벤트를 통해서 또 한 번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 이렇게 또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. 저 이번 이천 명 이벤트는 댓글을 통해서 총 세 분께 엑스박스 원패드를 드릴까 합니다. 엑박 원패드를 드릴 거예요. 어, 참여 방법은 이 영상에 댓글과 함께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당첨 여부를 받으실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. 그럼 삼천 명 이벤트까지 쭉 사랑해 주신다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정말 사랑합니다. <laughs> 사랑, 사랑합니다. 아, 감사, <laughs> 감사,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여기까지.
Bang, bang, won't stop till we're legends. Won't stop till we're legends.
Who are you today?